네덜란드는 어떻게 해서 잘 살게 되었을까요? 스페인은 1492년도 콜럼버스를 통해서 신대륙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남미에서 정복에 대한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인접국가의 전쟁에 대한 투자, 그리고 자체적으로 만들어진 과소비 생활 습관, 이걸로 인해서 그들은 정말 파산으로 전진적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에 비해서 네덜란드는 국가가 나서서 모든 많은 사람들이 청어잡이에 올인을 하게 됩니다. 청어잡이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따라 조선기술이 정말 향상이 되게 되는 거고요. 네덜란드에서 만든 동인도회사, 여기를 통해서 향신료, 아시아를 통해서 많은 자본을, 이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침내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하게